안녕, 난 예민이야. 오늘 숙소를 촬영해볼 거야. 차차는 내 쌍둥이 언니야. 난 Kidding 노래를 굉장히 좋아해. 난 구독자가 많이 늘었으면 좋겠어. 그럼 팬이 많이 늘잖아. 난 차차랑 곧 놀이동산에 갈 거야. 거기서 추억 많이 만들어야지. 여기는 딱히 하는 게 없어. 하하. 양쪽 방은 멤버를 뽑는 데 사용할 거야. 여긴 새 멤버를 뽑으면 숙소를 옮길 거야. 여기가 연습실이야. 햇빛 잘 들어오지? 개인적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곳이야. 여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도 돼. 음식도 만들어 먹을 수 있어. 다음으로 가보자. 여긴 손님들이 쓰는 곳, 저긴 화장실. 여기선 손님들이 잘 수도 있어. 다음은 우리 방이야. 완전 넓지? 부럽지? 차차와 난 곧 새 멤버도 뽑을 거야. 팬이 많이 늘면 좋겠다. 이거 보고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우리 숙소 잘 봤지? 팬들이 많이 생겨서 많이 소통했으면 좋겠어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. 안녕.